오늘 첫 번째 준비되어 있는 이 명인의 목소리는 허스키 목소리라든가 샤우팅 창법이라든가 뭐 이런 따위의 미천한 표현으로는 절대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 목소리는 흔히 매스컴에 의해서 혹은 전문가들에 의해서 원초적인 울부짖음이다라는 그런 표현을 얻었습니다만 그 말로써도 역시 표현할 수 없고, 이 목소리의 질감을 느끼고 싶다면 그것은 뚫려있는 너의 귓구멍으로 들어라 라는 이야기 말고는 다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목소리가 되겠습니다. 이러한 창법, 이러한 목소리는 대한민국 음악계에 지금까지 보고된 바 없고 또 그 이후에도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. 이후에 이런 창법은 수많은 이 명인의 모창자를 탄생시켰는데, 사실 그래서 90년대 이후에 등장한 신예 가수 중에서는 이 명인의 목소리 혹은 창법, 지르는 방법을 흉내내는 그런 가수들이 꽤 많이 탄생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이러니컬하게도 저의 의견입니다만은 이 명인의 목소리는 우리나라 대중음악계가 발전하는데 한편으로는 많은 손해를 끼치기도 했는데, 왜냐하면 이 사람의 목소리를 흉내내고 따라 부르지 않았다면 멀쩡히 노래 잘 부르고 가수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절대로 흉내내어서는 안 될, 흉내내어지지도 않을, 흉내낼 수도 없는 목소리에 감히 도전했기 때문에 성대 버리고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창법으로 이렇게 판 몇 장 내다가 사라지고만 그런 쭉정이 흉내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왜 흉내내냐고요? 되지도 않을 거를. 뭐 그렇습니다. 또한 이 목소리는 트레이닝에 의해서 훈련되는 목소리도 아니요. 그렇다고 선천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부를 수 있다고 타고나는 것도 아닌 예외 중에 예외. 그리고 그 예외 중에 또 예외가 되겠습니다. 대한민국 음악계의 자존심이고 프라이드고 외국인들에게도 이렇게 기꺼이 소개할 수 있는 노래이기도 하면서 또 대한민국 음악계에 선례가 없다라고 말하지만 <laughs> 외국에서도 이런 목소리에 선례를 찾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겁니다.